싹싹 비었네요.
아, 네, 그쵸. 이럴 때는 정말 기분 좋은 것 같아요. 이게 약간 요식업에서 오는 도파민이라고 생각합니다. 일본 근본 레시피죠. 저희는 약간 근본을 좋아하기 때문에 마제소바도 약간 근본이고 저희 직원들도 다 근본이기 때문에 근본을 찾고 있어요.
사장님도 근본이에요?
맛에 있어서는 근본이라 할 수 있어요. 일본 손님 계셨는데 나고야 본점하고 맛 똑같다고 그렇게 인증해주고 하셨습니다.
아, 그래요?
그거야말로 근본을 찾았다고 생각합니다.
사장님, 자기소개 좀 부탁드릴게요.
네. 아, 저는 수원 행궁동에서 멘야하나비 수원 화성 행궁점 운영하고 있는 삼십 세 강은규입니다.
지금은 뭐 하고 계신 거예요?
아, 지금은 저희 열한 시 반 오픈이어서 의자 내리고 뭐 홀 청소하고 준비하고 있어요.
아직 열한 시도 안 됐는데 오픈 준비를 일찍 하시네요.
아, 그쵸. 알바생들 오기 전에 제가 그 전에 좀 봐야 할 게 있어가지고 준비하고 있어요.
사장님은 몇 시부터 나오시는 거예요?
저는 한 열 시 반? 일 볼 일 있으면 한 열 시까지 출근하고 있어요.
여기는 이제 어떤 분들이 좀 오는데요?
저희는 수원 행궁동이라고 해서 약간 서울로 치면 인사동? 그런 느낌이에요. 저는 이 옆 동네 사람이어서 관광지라고 생각은 안 하는데 보통 다른 분들은 관광지라고 생각하시더라고요.
그럼 이제 관광객들이 많이 오시는 거예요?
보통은 저희는 다 주변 동네 손님보다는 거의 관광지라고 봐서 멀리서 오신다고 보면 돼요.
근데 여기는 이제 무슨 가게예요?
저희는 마제소바 전문점입니다.
마제소바가 정확하게 뭐예요?
마제소바는 저도 말로 표현하기가 어려운데 일본식 비빔 라멘이라고 보면 되고, 생김새는 짜장면과 비빔밥을 약간 섞어놓은 비슷한 종류의 라멘이라고 보시면 돼요. 근데 맛은 완전 틀려요.
음, 그냥 일반 라면하고 맛 차이가 좀 많이 나나요?
아, 그쵸. 국물 있는 라면 보통 생각하고 드시면은 완전 실망하실 수도 있고, 아니면은 이게 너무 입에 맞으시면은 중독돼가지고 계속 드실 수도 있어요.
네. 음, 사장님 모자에 있는 그건가요?
아, 네, 그쵸. 이거는 제가 따로 직원들이랑 저 쓰려고 만든 모자인데 저희 제일 잘 나가는 돈입구 마제소바입니다.
가게 이제 컨셉은 이런 일본 느낌으로 하신 거예요?
아무래도 동네가 행궁동이 보통 수원에서 젊은 이십 대 분들이 많이 찾아주는 동네예요. 고객층이 젊다 보니까 아무래도 조금 가게도 젊어지려고 좀 노력을 했어요. 직원들도 다 저보다 어린 친구들이고 그 친구들 감각으로 벽도 다 꾸민 거여서 손님들이 많이 좋아해 주세요. 버려요?
지금 뭐 하신 거예요?
전날 썰었던 차슈가 남았는데 한번 상태 보고 있어요.
음.
직접 한번 먹어봐야 돼가지고 상태 안 좋으면 그냥 무조건 먹어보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제일 중요한 거는 맛이니까 조금이라도 이상할 가능성 있으면 무조건 버리고 있습니다.
이 마제소바라는 게 원래 나고야에서 이제 유명한 음식인가요?
네. 네, 그쵸. 나고야에서 저희 여기 니이야상이 최초로 개발자분이세요. 어떻게 보면 마제소바의 창조주시죠.
이분 사진을 왜 여기다 갖다 놓으신 거예요?
아무래도 저희는 니이야마상의 멘야 하나비의 한국 분점 같은 느낌이죠.
시초가 이제 일본에서 시작이 된 거네요.
네, 그쵸. 일본에서 아예 그냥 니이야마 상께서 만드신 음식이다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
왔어요?
어떻게 하시다 이 젊은 나이에 가게를 창업하게 되신 거예요?
저는 취업 준비생이었는데 저도 똑같이 뭐 공대 나오고 그러고 평범한 삶을 살았었는데 어쩌다 보니까 우연한 기회로 고깃집에서 점장으로 일하게 됐어요. 이게 그 요식업이라는 것 자체가 제 성향과 맞다고 생각해가지고 자신 있어가지고 시작했던 것 같아요.
고깃집에서 일을 하셨는데 이건 아예 다른 일이잖아요.
저는 고깃집은 일했지만 고깃집은 워낙 돌아가는 게 너무 많다 보니까 규모도 크고 개인이서 감당할 수 있는 거는 제 생각엔 크다고 생각을 해가지고 요식업의 끝이 고깃집이란 말이 있는데 요식업은 천천히 올라가야 된다고 생각하고 있어서 운영적인 거를 먼저 배우고 음식이 무조건 맛있어야 되는 것도 있으니까 단품 요리부터 시작하자 해가지고 이걸 고르게 된 것 같아요.
마제소바는 원래도 요리 같은 거에 이제 관심이 있으신 거예요?
취미생활도 집에서 요리해 먹는 거였고 제가 뭐 맛집 찾아다니는 것도 좋아했어가지고 제 살도 그냥 찐 건 아니고 <laughs> 맛있는 거 찾아 먹어서 찐 살이어서 입맛이 예민해서 아무거나 먹고 찌진 않거든요.
음, 뭐 하시는 거예요?
아, 지금은 저희 차 작업할 때 쓰는 탕파기 날이 무뎌져가지고 한번 갈아봤어가지고 다시 조립하고 있어요.
이런 것도 직접 하시는 거예요?
아무래도 제일 위험한 거는 사장님이 직접 해야 되기 때문에 제 생각은 뭐 가게 운영하는데 위생도 중요한데 그 위에는 안전이 있어야 된다고 생각해가지고.
뒤에 과자 같은 것들이 많은데 저거는 뭐예요?
네, 저희는 이 주방 자체가 다 탕비실이라고 생각해가지고 뭐 이것저것 과자 같은 거 다 두고 있습니다.
음.
이쪽 보면은 과자 좀 더 있어요. 제가 주기적으로 채우고 있는데 저희 직원들 먹는 속도가 워낙 빨라가지고.
아, 간식인 거예요?
근데 제가 워낙 간식을 좋아하기도 하고 좀 와서 좀 편했으면 좋겠어요, 직원들. 제 입장에서는 안 바쁘면은 차라리 그냥 과자라도 먹고 있으면 되니까, 뭐라도 할 거를 만들어주면 되니까.
과자 먹는 것도 이제 할 거를 만들어 주시는 거네요.
아, 그쵸. 저희는 평상시에 다 해두기 때문에 손님이 없으면 진짜 할 일이 없어지는 가게예요. 그래가지고 평상시에 더 깨끗이 하고 평상시에 위생관리도 하기 때문에 이제 할 게 없으면은 과자라도 먹어야 되기 때문에 그렇게 구비해두고 있어요.
오픈 이제 시작하신 거예요?
네, 그쵸. 오픈 시작한 거죠.
세우미식회랑 이렇게 생활의 달인 나왔다고 되어 있는데 이거 보고도 이제 많이 찾아오시나요?
젊은 분들보다는 약간 나이대 있으신 분들이 매스컴에 아마 많이 그 영향을 받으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보통 이렇게 현판이나 아니면 저쪽 입간판 보고 많이 찾아오시는 것 같아요. 준비 다 했어요? 네. 오세요. 어서 오세요.
문 열자마자 이렇게 손님들 오시네요.
네, 오늘은 좀 적은 편이긴 한데 오픈런 했으면 좋겠습니다.
이렇게 지금부터 오픈을 하시잖아요.
네, 네.
몇 시까지 이제 영업을 하시는 거예요?
공휴일은 조금 다를 수도 있는데 직원들 체력 상태 보고 정하긴 하는데 평상시 정해진 거는 주말에는 열한 시 반부터 세 시까지 점심 영업을 하고요. 저녁에는 다섯 시부터 아홉 시까지 점심 영업하고 있습니다.
냉장고에 진빔이 있네요.
네. 아, 그쵸. 근본인 산토리 가쿠빈 하이볼 하나 넣고 가장 대중적인 짐빔 이렇게 하나 골라서 산토리 사이트에 직접 들어가서 짐빔이랑 산토리 칵테일 레시피 보고 그거대로 그냥 만들고 있습니다.
그럼 일본식으로 이제 만들어 주시는 거예요?
일본 근본 레시피죠. 저희는 약간 근본을 좋아하기 때문에 네, 마제소바도 약간 근본이고 저희 직원들도 다 근본이기 때문에 근본을 찾고 있어요.
아, 그래요? 사장님도 근본이에요?
맛에 있어서는 근본이라 할 수 있습니다.
스토브치가 엄청 많네요.
저희는 많은 주문을 처리해야 되기 때문에 해면기도 두 개 쓰고 있고 스타워치도 여러 개 쓰고 있습니다. 이것도 제가 고안한 건데 맨날 그 자석으로 붙이니까 떨어지더라고요. 핸드폰 거치대 같은 거 사가지고 붙였어요.
네.
저는 약간 불편한 거 싫어해가지고 불편한 점 있으면 언제든 직원들한테 말해달라 그러고 고치려고 노력하고 있어요.
네. 여기 들어간 소스가 뭐예요?
저희는 기본적으로 후추 있고 참깨가루 있고 고등어 사바가루 들어갑니다.
여기만의 이제 소스인 거예요?
그렇죠. 멘야하나비만의 소스인 거죠.
원래 요리 쪽을 하셨었나요?
저는 멘야하나비 요식업을 처음입니다. 다행히 사장님 좋은 분 만나가지고 많이 신경 써주시고 많이 배워가는 것 같아요.
면은 몇 분 정도 이렇게 하시는 거예요?
오 분 사십 초 동안 하는데 이 분 정도마다 한 마씩 저온다 생각하시면 됩니다.
음.
이건 왜 눌러주시는 거예요?
이거는 구리구리 작업이라고 해서 저희는 면을 좀 끈덕끈덕하게 나가는 면이기 때문에 한 번씩 이게 작업을 해주는 겁니다.
소바에 뭐가 이렇게 많이 올라가네요?
저희 마제소바는 안에 들어가는 재료 따지면 한 스무 가지 들어가는 것 같은데 위에는 뭐 최대한 예쁘게 나가기 때문에 김이나 부추나 파나 그리고 마늘이나 뭐 저희 핵심이라 볼 수 있는 사바가루, 계란 노른자 이렇게 올라가고 있습니다.
사바가루가 뭐예요?
사바가루는 저희 멘야하나비 비법인데 가쓰오부시는 참치라 치면은 저희 사바는 고등어인데 훨씬 더 다른 맛을 느낄 수가 있죠. 가쓰오부시랑 다른.
메뉴들이 금방금방 나와가지고
저희는 모든 음식이 십 분 안쪽으로 나오기 때문에 회전율에 있어서는 거의 이 동네에서는 제일 간다고 생각합니다.
등에 강아지가 있는데 강아지는 뭐예요?
네. 아, 전부 다 하나씩 이제 등에 강아지가 있는데 이건 사장님이 직접 만들어 주신 거고 다 각자 집에서 키우는 강아지들입니다.
얘만 왜 빨개요?
타이완 라면이라고 신라면보다 맛있는데 별로 안 매워요.
무슨 맛이나요? 그럼 여기서 이제 제일 잘 나가는 메뉴는 마제소바인 거네요?
네. 네, 저희는 마제소바 중에 돈입구 마제소바가 가장 잘 팔리고 있습니다.
도니쿠가 무슨 뜻이에요?
일본어로 돼지고기라는 뜻을 가지고 있는데 그냥 마제소바 위에 두툼한 차슈가 올라간 메뉴라고 생각하면 될 것 같습니다.
그것도 근본이에요?
고기가 올라가는 게 근본이죠. 뭐 제가 생각하는 근본은 바뀌지 말아야 될 것들이라고 생각합니다. 저희 입장에서 바뀌어서는 안 될 것이 맛은 바뀌면 안 되고 위생도 항상 깨끗해야 되고 항상 친절해야 하기 때문에 세 개는 바뀌면 안 되고 나머지는 항상 열심히 바꾸고 있습니다.
사장님은 여기 창업하시기 전에 고깃집에서도 일하셨다고 하셨잖아요.
네. 네.
그전에는 또 다른 일을 하셨었나요?
아니요, 그전에는 그냥 집에서 누워 있었습니다. 취업준비생이었어요. 누워서 근데 머릿속으로 사업 구상은 하고 있었습니다. 이것저것 뭐 상권 분석이나 강아지 산책시키면서 많이 했던 것 같아요. 멀거니 산책하는 게 아니라 주변에 뭐 상권도 알아보고 유명하다 하는 거 있으면 한번 먹어보고 그렇게 계속 분석했던 것 같아요.
뭐 하시는 거예요?
혹시 몰라서 웨이팅석 만들고 있어요. 주말 되면은 바쁜 가게이기 때문에 손님분들 편하게 기다리시라고 의자를 두고 있습니다.
금방 만숙이네요.
주말에는 그래도 하루에 꼭 점심 한 타임, 저녁 한 타임은 무조건 만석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저희가 장사하고 있는 행궁도 자체가 평일과 주말이 완전 다른 동네다 보기 때문에 주말에 보통 많게는 세 배, 그리고 다섯 배까지 팔고 있습니다.
주문을 따로 안 받아도 되니까 홀에서 크게 할 일이 없네요.
네. 테이블이 열 개나 있는데 보통 웨이팅 생기기 전까지는 저 하나, 그리고 알바 하나, 한 명이서 다 할 수 있을 정도로 커버가 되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싹싹 비었네요.
아, 네, 그쵸. 이럴 때는 정말 기분 좋은 것 같아요. 이게 약간 요식업에서 오는 도파민이라고 생각합니다.
사장님 옷은 왜 강아지가 없어요?
아, 제 거는 오리지널 버전이라고 초기 버전이라 강아지가 있는 버전이 따로 있긴 한데 오늘은 뭔가 근본 찾고 싶어서 오리지널 버전이 입고 왔어요.
근본이에요 또?
네, 오늘은 옷도 근본으로 가고 있습니다.
회전율이 진짜 좋네요.
손님들이 좀 오래 앉아 계셨으면 좋겠는데 너무 빨리 먹고 일어나셔가지고 가끔은 웨이팅이 생기기가 힘들어가지고 장점이다 단점인 것 같아요.
그럼 하루에 마제소바는 몇 그릇 정도 판매하시는 거예요?
네. 주말 같은 경우 많을 경우는 백 그릇 넘어가고요. 평일에는 오십 그릇, 육십 그릇 정도 판매하고 있습니다. 저희는 메뉴가 다양하기 때문에 마제소바만 찾아주시는 분들은 생각보다 없어가지고 여럿이 오시면은 뭐 마제소바 하나, 국물 있는 라면 하나나 아니면은 마제소바 하나, 카레 하나 이렇게 좀 다양하게 드시는 분들이 많으신 것 같아요.
네. 메뉴가 많은 게 이제 또 그게 장점이네요.
근데 그쵸, 어떻게 보면은 두 분이 오셔서 서로 그 나눠 드시는 게 다양하게 맛보실 수 있어서 그것도 장점인 있는 것 같아요.
손님들 식사하시는 거 보면서 일을 하시는 거잖아요.
네.
배고프고 이러진 않으세요?
가끔 저도 메뉴 나갈 때 제가 먹고 싶은 기분이 항상 들기 때문에 멘야하나비 고른 것 같습니다. 제가 장사하면서 먹고 싶은 걸 고른 거기 때문에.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밥은 그냥 서비스로 드리는 거예요?
네, 그쵸. 저희 마제소바의 큰 특징이라 할 수 있으면은 면 먹고 나서 항상 소스가 남아있거든요. 그 소스가 바로 근본이기 때문에 거기에 그 오이메시라고 소량의 밥을 서비스로 드려서 비벼 드실 수 있게 니이야마상의 비법입니다.
네. 손님분이 강아지 데려오셨네요?
아, 네. 저희 직원들이랑 제가 강아지 보려고 애견동반 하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주방에 직원분들 많으시니까 확실히 좀 든든하네요.
저희 직원들은 뭐 혼자서 한 삼 인분씩은 되는 친구들이라 어떤 큰 일이 생겨도 저희 두 명만 있어도 가게가 굴러갈 수 있습니다.
창업하실 때는 비용이 얼마나 들어갔어요?
네. 일억 초반 정도 들어갔던 것 같습니다.
창업 비용 같은 거는 어떻게 이제 마련을 하신 거예요?
저는 어떻게 백 퍼센트 대출이긴 한데 운이 좋아가지고 담보로 잡을 게 있어가지고 담보대출 백 퍼센트로 하고 미친 듯이 은행에 쫓기면서 일하고 있습니다.
영끌해가지고 이제 창업을 하신 거네요.
이자가 좀 세긴 한데 센 만큼 자신 있어가지고 그 부담을 가질 수 있다면은 대출해도 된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백 퍼센트 대출하셔가지고 창업을 하신 거잖아요.
네.
그렇게 한 거 대비 그래도 장사가 잘 되시나요?
네, 그렇죠. 요즘 경기에 비해서는 저는 꾸준히 상승하고 있고 아마 날 풀리면은 더 바빠질 거라 생각해서 장기적으로 볼 때는 큰 걱정은 없습니다.
매출은 얼마 정도 나와요?
이번 십이월 달은 제 장사가 잘 돼가지고 사천칠백만 원 조금 넘었던 것 같습니다.
그 정도 이제 나오면은 얼마 정도 이제 사장님이 가져가시는 거예요?
네. 아직은 초반이라 좀 나가는 재료값도 많고 뭐 부대 비용 같은 것도 아직 계속 지출하고 있어가지고 그 정도 팔면 한 천만 원 정도는 가져가는 것 같습니다.
어, 그래도 꽤 많이 가져가시네요.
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제가 안녕.
강아지 데리고 오시는 손님들이 평소에도 이렇게 많으신가요?
네. 강아지 손님은 거의 십 킬로미터 밖에서도 찾아오시기 때문에 날 좋거나 그러면은 하루에 많게는 두세 팀 정도는 있으신 것 같아요.
장사하시면서 제일 힘든 건 어떤 거예요?
제가 예측하지 못할 상황들이 끝없이 발생하기 때문에 그거에 대한 스트레스를 어느 정도 감수하셔야 된다 생각합니다. 자동문 같은 경우도 갑자기 고장날 수도 있는 거고 음악 갑자기 안 나올 수도 있고 옆에서 뭐 벽이 무너진다거나 뭐 그런 일도 <laughs> 생기기 때문에 직원 다치는 게 가장 큰 돌발 상황인 것 같아요.
너무 극단적이네요.
그런 극단적인 상황도 언제든 발생할 수 있다 생각해서 그거에 대한 또 대처 능력을 강제로 가져야 되죠.
실제로 일본 분들도 좀 오시나요?
어, 네. 일본 손님 계셨는데 일본인 아내분 오셔가지고 나고야 본점하고 맛 똑같다고 그렇게 인증해주고 가셨습니다.
아, 그래요?
그거야말로 근본을 찾았다고 생각합니다.
이렇게 찾아와 주시는 이유가 뭐라고 생각하세요?
마제소바라는 특별한 메뉴가 때문에 많이 찾아주신다고 생각해요. 행궁동 자체가 놀러오는 동네인데 일상적인 메뉴보다는 보통 동네에 없는 특별한 메뉴 원하시는 것 같아서 여기 많이 찾아주시는 것 같아요.
음.
빨간 지문이요.
뭐 하시는 거예요?
아, 저희 점심 메뉴 고르고 있습니다.
배달시켜서 이렇게 드시는 거예요?
네, 저희 주말같이 바쁠 경우는 배달로 하지만 간단하지 않게 먹고 있습니다.
지금부터 웨이팅 하는 거예요?
네, 그쵸. 이쪽은 놀러 오시는 분들이 많다 보니까 웨이팅 있어도 기분 좋게 보통 다 기다려주세요.
음.
줄 세우는 것 자체가 최고의 인테리어이기 때문에. 시오 마제소바 어느 분이세요?
양이 많네요.
저희가 아무래도 마제소바 면만 이백 그램이기 때문에 양이 좀 많은 편이다 보니까 이 관광지에서 좀 먹히고 있습니다. 관광지라 생각하시면 보통 물가가 비싸고 데이트 코스 위주는 양이 좀 적은 경우가 많은데, 저희는 아무래도 가족 단위 손님을 노리고 식사 위주다 보니까 양이 좀 넉넉한 게 저희 장점인 것 같습니다. 여성분들 같은 경우는 양이 너무 많아서 못 드시는 경우도 있어가지고 차라리 남아도 양을 많이 드리는 게 맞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저 같은 사장 있으면 양이 적으면 그건 더 이상하다 생각하기 때문에 제 등치에 맞게 많이 드리고 있습니다.
음.
그래서
어, 이건 이제 웨이팅 명단인 거예요?
네, 저희는 항상 그 주말이나 평일에도 날 좋으면은 줄 항상 서기 때문에 웨이팅 명단 이렇게 따로 관리하고 있어요.
근데 앞에 지금 차가 엄청 많네요. 제가 올 때만 해도 차가 하나도 없었는데.
아무래도 뭐 주차장 앞자리다 보니까 옆에 장안동 공영주차장이 행궁동에서는 뭐 가장 크고 가장 저렴한 주차장이어서 주말 같은 경우는 차가 들어오기가 힘들어가지고 뭐 주차장 앞자리라 좋은 목이라 생각하고 이 자리에 고른 것 같습니다.
음. 사장님은 이제 앞으로 목표가 어떻게 되세요?
앞으로 목표는 그냥 꾸준히 자리 잡는 게 목표인 것 같습니다. 월세 꼬박꼬박 내고 그 목표가 없는 게 목표인 것 같아요. 목표를 정하면은 목표 달성을 못했을 때 너무 스트레스가 크기 때문에 목표 의식 없이 그냥 즐겁게 장사하는 게 제 스타일인 것 같습니다.
이제 사장님처럼 장사 해보고 싶으신 분들 계실 것 같은데 그런 분들한테 좀 하고 싶은 말씀 있으세요?
장사라는 게 너무 랜덤하기 때문에 너무 정해진 게 없고 우발적인 사건이 너무 많이 생기는데 그거에 대한 스트레스가 어느 정도 누구나 있을 거라 생각하는데 그 스트레스를 뭐 어떻게 보면은 저처럼 도파민으로 즐기시는 분이라면은 충분히 장사가 적성에 맞고 잘 하실 거라 믿습니다. 저도 오픈한 지 삼 개월밖에 안 되는데 벌써 이렇게 손님들 많이 와주시는 거 항상 감사하게 여기고 있고, 손님들 많이 찾아주시면은 항상 근본 있는 가게로 남도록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 그리고 저희 직원들한테 항상 고맙다는 말 이렇게 꼭 전해주고 싶네요. <laughs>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